안녕하세요. 모아바의 오민정입니다. 네, 얼마 전에 교대역 앞에서 가스 누출 사고가 발생했는데요. 가스 누출 사고가 발생하게 되면 가스 화재로 이어질 가능성이 있습니다. 가스 화재가 왜 위험한지에 대해 지금 간단하게 설명을 드려보려고 합니다. 자, 가스 화재가 발생하게 되면 가스 화재로 끝이 아니라 우리 폭발로 이어질 가능성이 있습니다. 고온 고압에 큰 충격파가 발생하게 돼서 정말 막대한 피해를 주거든요. 그래서 가스 화재가 위험하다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여기서 그러면 교대 앞에 왜 가스 누출 사고가 발생했을까요? 우리 굴착 공사를 하다가 가스 배관을 건드렸답니다. 따라서 우리는 가스 굴착 공사를 하기 전에 미리 사전에 배관이 어디에 매설이 되어 있는지 배관의 위치를 파악해 주시는 것도 매우 중요하겠죠. 자, 이번 시간은 여기서 마무리 지어보도록 하겠습니다.